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입니다. 2011년 12월식으로 67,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이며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리어 카본 스포일러와 dual 머플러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Steering wheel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7,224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